한국 나이로 스물일곱, 월차, 연차, 식대 없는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이랑 일이 편해서 다니고 있어요. 그래도 일단 일 년은 버텨야겠죠? 지금 삼 개월 차인데 너무 물경력이라 고민이어서 댓글 적어봤습니다. 사람이랑 일이 편하다? 그럼 다니세요. 어차피 경기가 더 많이 어려워지고 회사에 월급이 안 나오기 시작한다. 그럼 그때 나오면 되거든요. 그리고 지금 나이가 젊은데 옮겨 다니면은 좀 그래요. 자기한테 안 좋아. 좀 그지 같은 회사라도 경력을 만들어 놔야지 그래도 이직할 때 이상한 사람 취급은 안 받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다 갖춰진 회사 없어요. 그거 갖춰진 거 그런 데 다니려면은 삼성, 엘지, 하이닉스 이런 데 가야지. 조소에서 그런 거 찾으시면 안 돼요. 물경력이 아닌 게 어딨어요? 대기업도 물경력이에요. 대기업을 다니다가 나왔잖아요. 별로 갈 데 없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나이가 더 먹으면은 더 마이너스죠. 더 좋은 데는 없고 막상 대기업 경력을 살려서 할 때도 마땅히 없다. 물론 어떤 사람은 잘 다니시겠지만 대기업 다니다 나오면 많은 사람들이 무능력자가 된다. 한 사람 한 사람 부품밖에 안 돼서 퇴사 후엔 더욱 막막해요. 그리고 또 눈깔이 높아져가지고 아, 나는 이 연봉 아니면 안 다녀. 근데 이제 중소기업은 한 명이 진짜 이거 할 줄 알고 저거 할 줄 알고 완전 만능이 돼야 되는데 대기업에서 와가지고 목에 기부스하고 씨, 족같네 조소기업. <laughs> 진짜로 물경력 아닌 게 없어요. 그리고 그 일하는 곳마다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원하는 그게 있기 때문에 전에 했던 경력을 살려가지고 그대로 한다 그런 것도 아니고, 이 유튜브도 그래요. 저 유튜브 하잖아요. 따지고 보면 이것도 물경력이야. 이게 무슨 연차가 쌓이는 것도 아니고 퇴직금이 쌓이는 것도 아니고, 퇴직금 내가 붙잖아. 내가 셀프로. 되게 경력을 잘 살리고 그런 경우도 있긴 하지만 많지는 않습니다. 어지간한 회사 사무직 그런 분들 거의 다 물경력이에요. 사무직 하던 사람들이 나와서 할 게 없고 하니까 몸 쓰는 일도 하고, 그리고 또 굉장히 많은 일들이 또 에이아이로 대체되지 않습니까? 그놈의 물경력, 물경력. 그러면은 짬짬이 자격증을 따든가 공부를 하든가 뭘 하세요. 뭘 이렇게 걱정들이 많아. 일단 젊잖아. 젊으니까 내가 이 나이 때 되게 직장을 많이 옮겨 다녀서 그게 일단은 서류를 만든다고 생각하고 누구한테 내가 이력서를 냈을 때 창피해야 하지 않을, 어, 뭐 했어요? 이거 뭐죠? 할 때 부끄럽지 않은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냥 다니세요. 내가 생각하는 경력은 여기서 이게 잘리거나 하면은 실업급여 나오겠지? 이게 경력 아닙니까? 이거 딱 정리해서 말씀해 주셨네요.
다 물이다. 어디에 있었든 뭘 했든 간에 나오면은 그냥 물경력 된다. 일단은 들어가서 오래 버티고 있는 게 좋죠. 한 직장에 오래 다닌 거를 좋게 보던데요. 맞아 맞아. 또미더 치과 거기에서 내가 안 좋게 나올 때 내가 분명히 석 달 전부터 안 다닐 거라고 나 이제 관둔다고 했는데 사람 존나게 안 구하고 그러다가 나중에 월급날 돼가지고 나 이제 진짜 안 나온다고 왜 안 구하셨냐고 어, 나는 이제 내일 출근 못 한다고 그러니까 나이가 몇 살인데 몇 군데를 옮겨 다니나요? 이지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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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때문에 옮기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수많은 직원들이 왜 줄줄이 나갔겠어요? 할아버지 때문이죠? 그건 생각 안 하고. 그때는 내가 많이 참았는데, 아니 그러면은 직원을 몇 명을 내보내는 거냐고. 어떻게 된 데가 <laughs> 줄줄이 나가냐고. 블랙 기업이냐고. 블랙 치과냐고. 치과 간판 바꾸라고. 블랙 치과로. 이렇게 조롱을 당한다니까. 나중에 좀 틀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이직을 많이 한 거 가지고 욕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옮기고 싶진 않았는데 솔직히 첫 번째 다녔던 데는 월급 겁나 짠 데 비해서 너무 일이 많았고 복리후생이 진짜 개판에다가 그리고 사람들이 다 관뒀단 말이야. 아, 못 다니겠어, 힘들어서. 그리고 나에게만 약간 불합리하게 원래 주 오 일제를 하기로 했는데 내가 오니까 바꾼 거야. 바쁘다고. 한 달에 두 번 쉬는 걸로. 그리고 빡쳐가지고. 그럼 내가 손해보는 거 아니야, 다른 직원에 비해서. 그 말이 안 되지. 그것도 불합리하고 해서 수습이라고 월급 다 안 주고 개 같아서 관뒀습니다. 그러고 관뒀더니 역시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어서 지옥으로 왔어요. 어지간히 <laughs> 족같았나 보다. 이게 사람이 줄줄이 나가는데 능력이 많으면은 많이 불러주는데 몸값 높여서 불러주는데 가시면 돼요. 근데 대부분은 그닥 능력이 대단하지 않아요. <laughs> 다 평범하잖아. 우리 다 국평오에다가 그냥 마지못해 살고 일도 아유 일어나기 싫고 출근하기 싫어 죽겠는데 그냥 아휴 입에 풀칠이라도 하려고 나왔다 이런 마음 자세로 일을 하는 사람이 태반인데 그냥 뭐 그럭저럭 좀 짜치긴 한데 그냥 다닐만 하면 다니는 거지. 제가 퇴사하고 잘 풀린 케이스 그건 아니에요. 제가 이거 하기 전에 망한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존망 테크트리 타다가 퇴사하고 존망했다가 그나마 이제 자영업으로 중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흑역사니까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근데 제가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니고 뭐가 좀 잘못됐습니다. 저 말고 다른 사람의 영향도 있고요. 그냥 운이 좋았다 이 정도도 원래 <laughs> 개 망해야 되는데 입에 풀칠은 하고 사니까. 물경력 되는 곳에서 일 년 십 개월 일했는데 다른 곳에서 면접 보니 경력 취급도 안 돼요. 그냥 그만두고 경력 되는 곳 가서 신입으로 일할까요? 무슨 직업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편한 대로 하세요. 그냥 땡기는 대로. 사람이 육감이란 게 있거든요. 물론 내가 똥볼을 찰 때도 있지만 이렇게 하면 왠지 괜찮을 것 같아 해서 선택하는 것도 나름 승률이 좋습니다. 상급 종합병원 간호조무사. 근데 사실 솔직히 큰 병원일수록 진짜 물경력 맞다니까요. 행정 업무만 하고 실무를 안 하는 그런 경우도 꽤 많아요. 그래서 작은 병원 가서 어떻게 원장을 잘 만나면은 월급을 좀 올려서 받을 수 있고요. 뭐 때문에 그런지 알겠어. 그냥 환자 이렇게 안내만 하고 설명만 하고 그거가 다인 경우가 있어요. 답이 없다는 게 상급병원 가면은 치위생사가 있긴 있거든요. 근데 스케일링도 안 해요. 그냥 환자 들여보내고 안내만 하고 이게 끝이에요. 어시를 안 봐요. 교수님 가면은 그 밑에 이제 뭐 인턴이라든지 레지던트 이런 사람들이 오기 때문에, 그리고 그 치대 학생들도 오고, 그래서 손을 댈 일이 없어요. 뭔가를 안 하고 행정 업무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분이 출근해갖고 하는 거는 네, 누구누구 환자분 이쪽으로 오세요, 이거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물경력이라고 생각하지. 지금 여기서 나오면은 그러니까 대부분 병원이 계약직 아닙니까? 어차피 나올 수밖에 없는데 나와서 그때가 문제라는 거예요. 근데 일단 일 자체가, 업무 자체가 내가 손을 움직이는 일인데 이거는 상급병원에 있어서 행정 업무만 하고, 의료계통이 좀 그래요. 의료계통은 큰 병원 가는 게 되게 좋은 것만은 아니야. 그러니까 간호사면 모르겠는데 아니면은 뭐 의료기사 같은 경우에는 좀 애매해지는 수가 있습니다. 주사 못 놔서 그래서 면접 봐서 퇴짜 맞아요. 근데 뭐 월급 많이 안 주니까 초보 찾는데 한번 찾아보세요. 오늘 회사 처음 나갔는데 한 달 수습이라고 프리랜서 계약서 썼어요. 경력직인데 좀 기분 나쁘더라고요. 그냥 다니던 데 다니고 그랬나 봐요. 대표가 젊은데 좀 깐깐하네요. 너무 기분 나빠하실 필요는 없는 게 작은 회사 아닙니까? 내가 뭐 쉴드를 치는 건 아니고 사장 입장에서 이 사람이 다닐지 안 다닐지 한 달 다니다가 관둘지 모르는 상황에서 사 대 보험을 들어주잖아요. 그러면은 업주가 내는 돈이 꽤 많아요. 그래서 그게 부담스러워서 일단은 프리랜서로 계약하고 그 다음에 정식으로 근로계약을 맺으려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회사가 좀 있어요. 거기만 그런 건 아니고요. 근데 진짜 심한 데는 육 개월을 <laughs> 일용직으로 쓰는 데도 있는 거 알아요? 내가 아는 동기 중에 있었는데 그걸 안 올려준 거야. 아니 근데 육 개월은 너무 심했다. 그거 이제는 못할걸요 그렇게? 이름만 정식 직원이고 육 개월 동안 그냥 삼 점 삼 퍼센트 띄고 주고 그 다음에 사 대 보험 들어주고 그런 데도 있었어요. 보통 회사 일반 계약서 작성할 때 삼 개월 수습을 명시해요. 어, 그러니까 뭐 수습 기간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 뭐 더러우면 내가 사장해야지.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사장하고 줬대.